이거 최저 티어 뭐라 할까요? 크라운으로 할까요?
네, 좋아요.
네.
크라운 오케이 오케이.
네. 뚜기님 목소리가 약간 그 사람 같아요. 그 있잖아요. 그, 아, 왜 거기서 있잖아요. 어, 음, 아마도 처음 들어보는 목소리인 사람 같아요.
이게 뭔 말이야?
네. 하위.
앙하.
앙하.
앙아가 뭐야? 앙아가 앙아가 뭐야?
앙아, 앙아요? 암호야, 암호. 네, 안녕하세요. 줄여서 앙하.
음.
아, 약간 삼 번이 약간 좀 아싸신가?
아.
와!
어?
응?
아?
부산 빨고, 부산 빨고, 부산 빨고, 부산 빨고, 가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요.
와우.
Good, good, good.
뚜기님.
네네. 말씀하십시오.
몇 살이에요?
저는 이제 스무 살 된 공공 공이 년생.
와, 완전 애기네.
오, 바로바로 타시네.
여자친구 있어요?
방금 방금 젖병 뗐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없어요?
네네네. 아, 좋아.
연상 어때요?
누나 수작 부리지 마. 연상은 괜찮을 수 있지만 누나는 연상이 아니라 이모잖아.
<laughs>
여보세요?
웃는 게 더 심했다.
아, 저 일 번님 마이크 잘 안 들리는데 여보세요?
<laughs>
왜, 왜 안 들려? 왜?
<laughs>
왜 안 들리겠어?
왜?
나이스야.
뭐 누가 임신료 이렇게 깔끔하게 쓰는 거야? 누구야?
아, 이게 전데요?
나이스.
네. 잘해 잘해.
사람이에요. 보도 아닙니다. 와, 드랍 shot.
어.
어, 왜 이렇게 빨라 얘. 어? 아, 이건 아니지. 아, 그 나이 때는 연상을 만나는 게 맞아요. 왠지 알아요?
맞지, 맞지.
누나한테 배워야 돼요.
아.
테크닉이라는 걸 배워야 된다고요, 연상녀한테.
아니, 이게 맞는 말이야, 진짜로.
근데 근데 진짜 맞는 말인데 이모한테 배울 필요는 없어요.
죽였어요?
연상녀라고 했잖아요, 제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런, 씨. 야.
알겠냐, 임마? 너는 연사 임마, 난 단발 임마.
와우.
이게 너와 나의 차이. 꾸라 이 새끼야!
존나 카리스마 있어.
와우.
아, 레드 존 진짜 개선 넘네 진짜. 어!
어, 뭐야.
어우 씨, 진짜. 한 두 시에 끝나면 한 두 시 반쯤 꼭이요.
오.
잘하시네, 잘하시네, 잘하시네.
너 배그 유튜버 누구 좋아해?
어, 배그 유튜버요? 저는 뜨뜨 좋아하고요.
아니, 뭐배.
아, 그 누구죠? 그 막 상작강 하는데 막 잘 안 좋은 거 막 계속 걸리는 사람?
앙승문?
아, 앙, 앙승문이요? 앙승문 말고 그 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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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새드가 아니라 새드도 있고 비누 비누.
너 앙승문은 알아?
여보세요.
번 영상 보긴 했는데 예전에 많이 봤어요.
어, 어.
예전에 좀 봤어요. 예전에.
지금은.
요- 요새는 잘,
누나 앙승문이 누군데?
앙승문 배그 유튜버 있는데 개빠른 애 있거든, 인성.
요새는 잘 안 봐요.
음.
그 여미새에
왜요? 저는
어.
이- 인성 개빠고, 응.
전 그, 저 그분 좋은데 재밌어요.
걔 좋다고?
아 근데 그 앙승문 여자친구 없, 없지 않아?
예, 예전에 되게
왜 여미새야?
아니, 걔 여기저기 다 쑤시고 다니는 것 같아.
아, 뭔 소리야. 그거 그냥 소문 아니야? 유튜브 소문?
어, 그 사람 뭐.
앙클랭 클마 아니에요? 앙클랭 클마 아니에요?
어, 앙클랭 클마야. 걔 진짜 실제로 같이 하면 잘 못해.
음,
누나가 다음에 앙승문 불러서 너 초대할게.
어, 누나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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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주면 안 돼?
좋습니다.
어, 같이 하자, 같이 하자. 그래, 그래, 그래.
나도 나도.
나도
오.
앙승문 별거 없거든.
까야겠네.
누나 한 자리 남는데 지금 부르면 안 돼?
지금 안 돼.
응?
지금은 안 돼.
다고요?
아, 지금 여자 만나러
아, 게으른.
이 시간에?
간다 그랬어. 약간 그 뒤에서, 어, 뒤에서 만난 여자 따로 있거든.
어, 자르고
그 여자 만나고 있을 거야. 걔 싹돼지거든.
음.
약간 건들건들해서.
이걸 너에게 하사하노라.
아!
돼지 돼지예요.
개빡치네 진짜. 미쳤나봐 이 누나가 진짜.
아, 돼지는 돼지지.
와.
안돼 안돼.
아, 멘탈 흔들린다. 아, 개빡치네. 아.
아, 와우.
와우.
괜찮 괜찮 괜찮.
네, 우주님 안녕하세요.
음, 랩
야, 우주야, 너 방송 보고 있지? 말하면 안 돼. 알겠지? 이거 비밀로 해야 돼. 뚜기님 속이기 몰래카메라야. 알겠지? 오늘의 몰카. 약간 사람 한 명 속이기 약간 프로젝트니까 말하면 안 된다. 어.
들리십니까?
네, 잘 들려요.
아, 마이크 테스트용.
어, 마이크 테스트.
너무 잘 들리고.
네, 이모님 저도 잘 들려요.
네.
야,
솔직히 앞자리 삼이면 이모 아닌가요?
저 묵비권은 행사하겠습니다.
아니지. 이모가 아니라고 해야지.
네.
우주님,
네,
그 일 번님 나이가 앞자리가 삼인데 그럼 이모 맞지 않나요 혹시?
죄송해요.
맞아요.
맞죠. 와,
맞대요. 눈이 맞대요.
우주님,
<laughs>
우주님.
네?
진짜 홍군형 날래요? 이모 아니죠?
이모지. 완전 이모지.
이건 맞긴 한데.
<laughs>
뭐라고?
소심하지만 진짜 리얼 찐텐으로 말한 거 들었지?
오.
맞, 맞긴 한데 약간 이거 진짜 백 퍼센트 찐텐이었다. 인정? 이거 리얼 찐텐이었다.
노인정.
응, 노인정.
노노노노.
응, 이모라서 노인정. 노인정 가서 고스톱이나 치세요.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노인정. 응, 이모.
응, 아니야.
<laughs> 응, 응. 새드.
앙승문 보면 뭐라고 말할 거야?
네.
그 앙승문
응.
응.
방송하지 않아요? 그럼 저 방송 타는 거예요?
걔 요즘 안 해.
아, 그래요?
응. 음.
아니, 삼 번님 앙승문 빠돌이시네.
I got supplies.
앙승문 개 쌈노잼인데 뱃살 개 튀어나와가지고 돼지 새끼인데.
그니까. 맞아.
아니, 요새, 요새 살 뺐음.
오, 진짜요?
어, 그 근황을 아는데 왜 그래?
네네.
아니 근데 그 돼지가 살 빼봐야 뭐가 달라지겠어요.
뭐래요?
맞아.
네, 빡세게, 사, 빡세게 뺀 것 같던데.
어?
그럼 뭐해? 얼굴이 개빠았는데.
살짝 예전에 약간 좀 통통한 그, 그런 맛이 없어요.
응, 응.
와, 아샤샤샤, 꿀랄라 꿀랄라 샬라랄라 꿀랄라 꿀랄라 맨, 컴온.
뻔했는데?
와, 죽을 뻔했다. 와. 아, 아, 개빡친다.
저 기절이요.
대가리 자식아.
나이스.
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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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임마.
방금 멋있었다. 방금 멋있었다.
섹시했죠, 인정? 어, 어, 왜 안 맞아?
어어어어어어.
까비.
가스. 두기님,
네네.
그 함께해서 즐거웠어요. 구독 좀 눌러주세요. 앙승문TV.
알고 있었습니다.
고생 많았어요. 네, 네, 고생 많았어요.
뭐야, 알고 있었대?
네네. 너무 재밌었어요.
네, 즐거웠습니다.
당연히 알고 있었죠.
빠이.
네네.
빠이빠이.
뭐야, 뚜기님 알고 있었대?
응,
근데 모른 척했대?
응.
요물이네.